민입니다. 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 모시고 무대 인사하고 떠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베테랑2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이렇게 연휴에 저희 영화 관람해 주러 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저와 함께 이 영화를 만든 모든 스태프들과 이 자리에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마음을 함께하고 있는 배우분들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연휴 동안 즐거운 시간 많이 가지시길 바라고요. 9년이라는 시간 동안 변치 않는 매력 가지고 그리고 더욱더 즐기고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와 주신 우리의 서도철 황정민 배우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 개봉 3일 만에 200만 돌파했대요. 고맙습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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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돌아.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 이쁘게 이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우를 연기한 정해인입니다. 아, 예. 예. 아, 뭐 일단 추석 연휴에 이렇게 가족분들 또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신 덕분에 조금 전에 7시 10몇 분에 딱 여러분 여기 있는 분들이 딱 200만의 주인공분들이세요. 이게 정말 놀라운 수치라네요. 3일 만에 이렇게 된 게. 우는 건 아니고 눈에 뭐가 들어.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2시간 남짓 하는데 액션도 액션이고 그 주제가 뭔가 돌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주제거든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원하게 즐기다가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굿즈 키링 스티커 나눠드리고 가겠습니다. 출발하세요. 자리에 앉아 계시면 자, 사인도 해드리고 사진도 찍어드리고 박수도 쳐드리고 혜인 씨는 여기서 보고 오세요. 정민 배우님 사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빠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삼촌 나왔는데? 아, 실제 조카. 아, 아니. 학생.
네, 이제 영화를 이제 보셔야 될 겁니다. 영화를 보셔야 될 차례고요. 네, 지금 네. 자, 혜인 씨, 우리 이제 다음 무대 인사 가야 되고요. 네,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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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거 근데 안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못 들었어. 뭐라 뭐라? 아, 저쪽에서 오빠 아닌 것 같아.